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리얼대리입니다. 네. 예, 오늘은 팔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죠. 네, 어제가 저 쉬는 날이어가지고 빨간 날이어서 어제도 쉬었습니다. 아, 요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요일하고 또 광복절 대체 휴가 날에도 아, 출근하셔서 일하시는 기사님도 계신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진짜 힘든 시기인데 현재 시간은 십육 시 네 시입니다. 네, 출근을 했고요. 낮에 좀 콜이 있었는데 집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좀 늦게 나와가지고 아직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네. 콜을 고르다 보니까 시간이 또 금방 가네요. 아, 이것저것 착지 때문에 고르고 또 뭐 가격 때문에 고르고 대부분 착지 때문에 고르, 고르고 있는데요. 여기 근처에서 남양주에서 남양주 가는 거, 예, 그 잡았습니다. 예, 다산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원래 만 오천 원에 올랐는데 한 오천 원 올려줄 줄 알았는데 만 팔천 원이네요. 와, 역시 신도시는 잘 돼 있어요. 여기는 다산 신도시 북쪽이, 북쪽에 있습니다. 북쪽. 예. 여기는 그 저쪽이 다산동 중심상업지구고요. 여기 바로 옆에가 이제 왕숙천, 왕숙천이 있어서 여기 근처에 산호동하고 구리 인창동, 어, 인창동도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으로는 이제 퇴계원이 있어서 퇴계원에 뭐 한우마을이라든지 뭐, 예. 그 다음에 저쪽 보이는 데가 산호동인데요. 산호동 뒤에가 갈매동입니다. 그 갈매동 뒤에가 별내동이고요. 다 콜 반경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은 수석동 쪽으로, 어, 휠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보니까 운행 시작하니까 카카, 저 카드콜이네요. 코리아 드라이브 카드콜입니다. 아. 쪽은 아직도 아파트 뭐 분양은 됐겠지만 아파트, 아파트가 공사 중이네요.
어, 저기 소나기 구름인 것 같은데요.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지네요. 네, 여기가 왕숙천이고요. 저기 건너편이 구리입니다. 네, 구리 인창동. 그 다음에 이쪽이 다산동. 아, 네. 날씨가 이제 네 시가 넘으니까 확실히 요즘에 좀 날씨가 좀 시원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현재 시간 십칠 시. 와, 멋있다. 네, 여기가 저기 왕숙천하고 한강하고 만나는 지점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광진구고요. 왼쪽으로 가면은 수석동. 네. 덕소 가는 길이죠. 아, 예. 아침부터 계속 피씨 모니터만 보다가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어, 눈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확 날아가는 것 같은데요. 네, 광진구 구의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한 육천 원 업해줬는데요. 가서 금방 가니까 여섯 시에 나오는 콜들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역시 여섯 시쯤에 도착을 하니까 바로 안양 가는 게, 평촌 가는 게 뜨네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여기는 구의동이고요. 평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산하고 나오니까 천천히 오라네요. 방금 손님께서 여기서 종료하지 말고 안양을 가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근데 카카오는 이게 바로 연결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종료했다가 제가 잡으려고 그랬는데 안양을 선호도착지로 뒀는데 그분이 콜을 안 올리더라고요. 그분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이분이 지금 제가 잡은 콜이 뜬 겁니다. 그래서 잡았습니다. 보통 성공 확률이 낮다 그러더라고요. 다시 부르면. 그런 얘기 하시고 사라지셨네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여기는 안양 샛별 사 차입니다. 와, 오, 비. 아, 비가 옵니다. 아.
네, 아주 번개도 치고, 어, 번개, 번개 보이시나요? 번개도 치고 난리가 아니네요, 아주. 아, 아, 접이식 우산을 원래 가방에 숄더백에다가 어, 놓고 다니는데 오늘은 연휴, 오늘 안 갖고 나왔네요. 아, 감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 많이도 오네요, 비가. 비가 많이도 옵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 여기서 기다려보겠습니다. 비 그칠 때까지. 그치겠죠? 네, 강남 대치동 가는 게 이만 원짜리가 떴네요. 그래도 비가 오는데 한 이만 오천 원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금방 사라져가지고 금방 사라지네요. 아, 비가 와도 안 와도 아이고, 이런 비구름이, 비구름 한가운데네요, 이거. 동쪽으로 가자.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여기는 도농동입니다. 도농동 부영아파트. 어? 올 때는 비가 많이 안 왔는데 다시 비가 내리나? 맞을만 하다고 보였는데, 아, 안양보다는 좀 적게 내리네요. 여기는 그 이마트 화재 사건 난데 근처고요. 저는 이마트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육 분. 여기는 중계동 은행사거리 옆에 중계주공 오 단지입니다. 네. 아, 네. 아, 너무 많이 쉬었, 쉬어가지고 그런지 엄청 피곤하네요. 진짜 피곤합니다. 네, 그래도 한 콜 탔고요. 이제 복귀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 피곤하네요. 삼 일 연속 쉬고 출근하니까 낮에 일찍 출근해가지고 좀 피곤합니다. 저는 내일을 위해서, 내일부터 또 달려야 되기 때문에 내일을 위해서 오늘 일찍 들어가고요. 오늘 또 영상 올리는 작업을, 영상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서 낮에 또 일찍 일어나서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요. 일을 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출근해서 또 이제 대리운전하고 그 다음날 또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일을 반복해야 돼가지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영상을 못 올린 게 있어가지고 빠르면 내일, 늦으면 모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All the leaves are brown.